구독 부탁드립니다. 음, 안녕하세요, 이가입니다. 해외 소식지에 따르면 지포스 십일 시리즈 지피유의 아키텍처는 이미 알려진 대로 튜링으로 불리고요. 이전에 밝혀진 볼타 아키텍처와는 완전히 별개로 설계된 것인지는 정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다만 유월부터 양산을 시작하고 칠월에 시장에 선보일 지포스 십일 시리즈의 첫 모델은 지포스 지티엑스 일일팔공이 되며, 해당 모델은 삼천오백팔십사 개의 쿠다 코어와 십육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 최대 십삼 테라플롭스의 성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조 공정은 현재 파스칼 아키텍처의 지포스 십 시리즈에 적용된 십육 나노미터 공정보다 진화된 십이 나노미터 공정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일부에서는 십이 나노미터의 공정을 건너뛰고 바로 칠 나노미터 공정이 적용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선보이는 지포스 십일 시리즈는 엔비디아 레퍼런스 디자인이 적용된 파운더스 에디션이 될 것이며, 각 제조사의 커스텀 모델 출시는 가을 시즌에 접어든 팔월 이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파운더스 에디션은 어, 레퍼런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별도의 튜닝이 되지 않은 공식 스펙 그대로의 제품이죠. 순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엔비디아에서 다음 세대 그래픽카드에 대한 공정을 끝마쳤다고 밝혔으니 점점 다음 세대 그래픽카드 출시가 확실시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해서 다음 세대 버전 제품이 국내 시장에 바로 출시되는 것은 아니니까 팔월에서 구월쯤으로 예상되는 출시 시기에 맞춰서 떡락하게 될 파스칼 아키텍처의 천 번대 그래픽카드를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든, 다음 세대 그래픽카드를 기다렸다가 좀 더 좋은 성능을 즐기시든 여러분 개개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